또 있어.
음.
딸피 한 명. 조심해요.
내 뒤에 둘. 하나 컷. 방패 없어요. 둘.
이쪽으로 좀 빠져요, 이쪽으로. 내가 못, 지원을 못 해줘. 너무 들어가 버려.
하나 컷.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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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내 쪽, 내 쪽. 에이쓰리 하나 뺏겼어요.
오케이.
오, 야.
어, 잠깐 뒤에.
자, 면역 돌렸어, 면역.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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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잠깐 이거 살 수가 있나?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못 살걸?
<laughs> 애들이 없는 척하고 있어.
아니, 이거까지. 아니, 저것은 카무플라주.
<laughs> 없는 척하고 있어.
아, 웃겨.
저거, 이것이 말로 카무플라주.
아니, 너무 들어가지 말라 그랬잖아. 지원을 못 해준다고.
아, 너무 들어갔어요.
네.
<laughs> 저기서 없는 척하고 있어.
아니, 둘 딱 누운 거 보고 생링을 딱 돌렸는데, 헤링을.
와. 면역이 하필.
면역이야, 면역.
핑 때문에 자꾸 안 죽을 만한 데서 죽네. 아, 지금 저거 하나 잡겠다고 몇 명이 이러고 있는 거야? <laughs> 지금
몰라.
이거 얘 하나를 뭐 이렇게 힘들게 잡아. <laughs>
몰라.
하나 올라와요. 하나 컷.
야,
아, 깜짝이야, 씨.
이 안정화됐다.
하나 하나 올라오고 있어. 하나 올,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아래쪽 컷. 컷.
오케이, 이게네. 디비전 투에도 있는 복장이래. 이게 그, 그 친구 이름 뭐지? 잭 뭐였던 것 같은데. <laughs> 엘보아요? 디비전에서는 엘보아 안 쓰잖아. 여기서 쓰는 엘보아를 거기서 쓰자 이거죠?
오케이.
<laughs>
옆쪽에도 하나 있어요. 둘. 컷. 컷. 후.
지 신경 쓰지 마. 가자.
어, 가자. 아, 손에 땀 차. 씨.
승점 부스, 승점 부스터 먹어야 되겠네. 알아서 먹겠지.
이 정도면 손절한 거죠? A 혼자 두 개 먹고 지금 빨 도망치는 중.
와우.
<laughs> 애들이 와가지고.
어메.
나 일 인칭은 진짜 못하겠던데.
일 인칭? 운, 운명, 운명이 일 인칭이었네.
저는 그래서 삼, 전 그래서 칼 들고 다녔잖아요.
하는 건 문제가 아니고.
삼 인칭 몰라고.
맞아. <laughs> 아, 행성 포식자 할 때 칼 들고 다녀가지고. 호사미가 막. <laughs>
아니, 아니, 아무거나 마음대로 들, 들어도 된다 하길래요.
저기요.
칼 들었더니요. 막 눈치 주고.
<laughs>
운명할 때?
어. <laughs>
네. 아니, 상식적으로 고등어님, 그, 적이 절벽 건너편에 있고, 우리는 절벽 건, 반대쪽 편에 있어요.
네.
그게 레이드를 하는데, 그게 절벽 건너편에 있는 게 대빵이에요.
네.
걔를 공격을 해야 돼. 근데 물건, 그 무기를 아무거나 들라고 칼을 드는 건 좀 너무하는 거야. <laughs>
양말, 네가 잘못했네, 이거는. <laughs>
아니 왜?
아니, 공, 절벽으로 뛰어내릴 것도 아니고 칼 들고.
아무, 아무거나 들어도 된다 해서 칼 들었잖아.
제 호구 또 나가겠는데. 쟤, 쟤 또 나가겠는데?
야, 그건 너무했다.
진짜 와. <laughs> 내가 커버 쳐줄 수가 없었어. 네. 그리고 스나를 그 커버해준 한 명이 있으면은 진짜 최고지, 최고.
아, 스나가
야,
아, 바뀌었어.
중요하지.
야, 바뀌었어. 이거 앞에 나오고 싶어가지고 킬도 다 땄구나.
야, 이 고인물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앞에 나오고 싶어가지고 킬도 다 땄어.
야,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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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그냥 쏙쏙 주워 먹더니 그냥 어?
아싸.
아주 그냥 어?
구십구 렙 제쳤다.
야, 이 고인물 아주 그냥 어?
<laughs>
아주 그냥 어? 이 고인물 어?
아유, 고여 너무 고였어.
앞에 하나?
왼쪽, 왼쪽, 왼쪽.
위엔 없어요. 위 하나 왔어. 위에 둘.
뒤에 하나 빠졌어. 우리 진영으로.
음흠. 발견.
미라클님 잡으러 간다.
저 뒤쪽에, 저 뒤쪽 커버 칠게요.
이거 하나가 물렁물렁한데 지금.
어디 갔어, 얘? 나 놓쳤어.
앞, 앞, 앞으로 뺐어요. 앞으로 뺐어요. 에제님 뒤에.
확인. 빠졌어요.
어, 둘러싸이겠다, 둘러싸이겠다.
하나 컷.
어, 맞았네, 거리가.
하나 컷. 둘 컷.
거기서
셋 컷. 넷 컷. 뒤로 뺐어요. 하나.
저 잡으러 와요.
뒤로 뺐어요. 뒤로 뺐어요.
저 잡으러 와요.
나이스.
뒤에 둘, 앞에 둘. 뭐야? 앞엔 없네? 아, 리스폰이 바뀌었구나, 다. 아씨, 불. 상대 지원수 단단한 거 있어요. 전력 하나.
하나, 하나 개척인가봐요. 하나 완전 개 물렁물렁한 거 하나 있던데.
네.
방랑, 방랑, 방랑 터졌어요.
하나 저 잡으러 와요.
하나 잡, 하나 놓고.
앙키님 뒤쪽 조심하세요, 뒤에. 앙키님 뒤.
에진님, 에진님 쪽에도 하나 있다.
맞짱 들어감, 맞짱 들어감.
오케이, 오케이. 도우러 감, 도우러 감.
일로 와, 일로 와.
도우러 왔음, 도우러 왔음.
쟤 나 잡으러 왔던 애야.
일로 와.
저 방패 없어요, 지금?
나이스, 잡았다.
아이, 겁나 도망가네.
음흠. 뒤에 있는 건 터렛.
어디 갔어? 아, 겁나 잘 도망가네, 이거.
잠깐만, 이거 뒤, 리스폰 뒤로 됐나? 얘는? 아니지, 이건.
방랑 터졌고요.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하나 잡았고. 내가 지금 너를 마, 지금 만나러 갑니다, 위에.
십 대 빵.
만나러 왔습니다, 이미. 우! 컷.
아, 뺏어 먹었다!
아.
<laughs> 고인 아니고요. 쏘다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레진님 빼요. 반피. 하나 컷. 하나 더 뒤로 빼요.
뒤에 하나 빠졌어.
실피, 반피.
아, 진짜 짜증나겠다. 나 잡으려고 계속 도는데 잡질 못해.
앞에, 앞에 둘, 앞에 셋, 앞에 셋, 앞에 셋 뺄게요. 야, 근데 쟤 전폭 진짜 못 쓴다. 아니, 이런 말 하긴 미안한데 진짜 전폭 못 쓴다.
저렇게 못 쓰기도 힘든데.
아, 이렇게 못 맞추기도 힘든데. 내가, 나를.
야, 쟨 기타대 진짜 못 쓴다. 아니, 이런 말 하긴 진짜 미안한데 진짜 못 쓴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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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걸렸어, 다 걸렸어.
기타대 반피. 뒤로 하나 도움. 하나 컷. 아, 이거 무시하죠?
어, 하나 컷, 하나 컷. 아우, 전폭. 아, 생이, 생이. 아우, 죽었네. 이런 젠장.
링크 없어요. 링크 없어.
아, 이런 애들한테 한번 죽다니. 아, 전폭을 맞았어.
기타대 컷.
잡았어. 바뀌었겠다, 이제, 진영. 일 킬 남았어요.
음흠.
개돌, 개돌. 너무 들어갔어, 너무 들어갔어. 하나만 걸려봐.
<laughs> 함부로 애들이 못 나와.
죽었어, 니는. 일로와. 술탄 맞았지?
마지막, 마지막 다이는 당신으로
나오기만 해봐.
수고하셨습니다.
정했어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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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진짜. 어, 에리아님 어떻게 한 번도 안 죽었어?
음흠.
왔어요, 왔어.
음흠. 실피.
저는 링크 써도 효과 안 보니까 알고 계세요.
오케이. 살려주, 살려주세요, 에제님.
지금 사, 살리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제 앞에 둘.
나이스.
그럼 라미다님도 어, 잘 노시다가 어, 편안한 밤 되세요. 저도 이제 들어가 볼게요.
하나 컷.
나이스.
반피.
날 때리러 온다.
컷. 사, 아니, 뭐해. 아, 아니, 아니, 뭐해, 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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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어디 살리고.
날 때리지 말고, 날.
아니.
<laughs> 우리 편이 날 때리고 있어.
나 적군인 줄 알았어.
에제님 평소에 대체 뭘 하셨길래. 왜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네? 대체 평소에 뭘 했길래 저래?
아니, 이거, 이거 왜 안 죽지? 그러면서 계속 치고 있어. <laughs> 내가 잘못 때린 건가? 이러면서 <laughs> 탭을 세 번을 쳤어.
애들 와.
그분을 잡아야 해. 네, 그분을.
온다.